오빠, 제 친구 중에서 천만 원대로 에스유브이 알아보는 친구가 있거든요.
응? 응. 천만 원대로?
네.
응.
근데 그 친구가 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음.
그래서 뭘 사라고 해야 될지 추천을 해주실 수 있나요?
음. 아, 그 친구가 차를 잘 몰라서 너한테 물어본 거야?
네. 그 측은한 눈빛은 뭐예요?
음.
<laughs>
차를 잘 모르는 친구가 천만 원대로 에스유브이 한 대를 사야 된다라고 하면은, 유진이 너가 이런 질문 딱 듣잖아?
네. 네.
가서 딱 자신 있게 말해주면 돼.
음.
딴 거 보지 말고 소렌토 사라.
네. 소렌토?
응.
어? 왜 하필 소렌토예요?
소렌토? 소렌토를 사야 되는 이유는 너무 많아.
음.
괜히 국내 판매 일 위가 아니란 말이야. 일단은 천만 원대면은 접근할 수 있는 에스유브이가 많아져. 근데 왜 다들 실패하냐면은 외관 디자인을 너무 많이 봐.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특이한 차, 어, 특이한 디자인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팔 때 돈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아, 맞아요.
소렌토가 디자인도 예쁘지, 감가방어도 잘 되지, 실내 공간도 넓지, 거기다가 차의 성능이 기본기가 너무 받쳐주는 차잖아. 그래서 내 생각에는 천만 원대로 차 한 대를 사야 된다, 에스유브이를. 그러면은 고민 없이 나중에 팔 것까지 생각을 해서 소렌토를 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지.
음. 그럼 오빠 괜찮은 차로 보여주실 수 있어요? 소렌토를?
소렌토를?
네.
친구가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차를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차는 바로 짜잔! 연식도 괜찮고 주행거리도 많지가 않고 거기에다가 옵션까지 괜찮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격이 천 초반이에요. 차량은 기아의 올뉴 소렌토, 올뉴 소렌토 모델 보여드릴게요. 천만 원 초반대에서 에스유브이 한 대를 사야 된다 그러면은 사실 다른 차를 크게 고민할 필요는 제가 볼 때는 없어 보여요. 가격만 맞으면 그냥 이 차를 사면은 될 것 같아요. 차량은 기아의 국내 판매 일 등 에스유브이죠. 올뉴 소렌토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했고 이천십칠 년형 모델이에요. 사고 유무는 특별한 부분은 없고 뒤쪽에 트렁크만 한번 단순 교환이 있어요. 볼트 체결 방식이기 때문에 성능 기록부상에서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또 많지가 않은 게 현재 십일만 킬로미터대에서 연식 대비로 봤을 때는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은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기아 올뉴 소렌토 알 이 점 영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보여드리면 일단 이 소렌토라고 하는 모델이 지금도 판매량 신차에서 일 등을 하고 있지만 뭐 올뉴 소렌토에서는 압도적으로 일 등을 했었죠. 근데 이 차가 많이 팔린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눈에 먼저 들어오는 부분은 디자인이죠. 디자인이 지금 봐도 나쁘지가 않고요. 가장 많이 팔았던 디자인이고 사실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나중에 팔 때 또 가격이 방어가 잘 돼요.
내가 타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중에 팔 것까지 생각을 했을 때는 비슷한 가격의 다른 에스유브이보다는 확실히 쏘렌토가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선택으로 보여지고요. 자, 이 쏘렌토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이 당시에 가장 선호했던 옵션 중에 하나가 사구 엘이디 안개등이거든요. 등급이 프레스티지 등급에다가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사구 엘이디 안개등 순정이고요. 앞쪽에 에이치아이디 같은 경우에도 추가 옵션이에요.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주간 주행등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자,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다크 그레이, 쥐색 바디이기 때문에 유지관리도 편리하고요. 휠도 네 짝 다 순정 크롬 휠이 올라가는 등급이에요. 타이어 tread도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자, 일 열에서 공간성과 인테리어 잠깐 보여드리면 실내 인테리어도 사실 깔끔하게 잘 하죠. 거기에다가 제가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차량이 지금 등급 자체가 낮은 등급이 아니고 추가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즈 자체는 중형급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일 열에서부터 공간성이 충분히 나오고요. 자, 이 열 공간 보여드리면 이 차를 패밀리카로도 진짜 많이 선택을 하거든요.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이 열 공간성이죠. 무릎 공간이라든가 머리 공간 충분히 나오고, 그리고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가능한 차량인데 잠깐 앉아보면은 일단 진짜 쏘렌토는 실내 공간 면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불편함이 전혀 없는 차예요. 그리고 등받이도 육 대 사로 이 정도까지 각도가 뒤로 또 제쳐지다 보니까 장거리 가기에도 편리한 차량이고요. 옵션은 양쪽으로 열선이 이 단씩 들어가고 중앙에서 송풍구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급속 충전 단자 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쏘렌토라고 하는 모델 중에서 오 인승 차량이에요. 칠 인승이 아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보험료, 그러니까 자동차 보험료가 더 저렴하다라는 강점이 있고요. 트렁크 공간성은 양옆으로 폭도 잘 나오고요. 그리고 깊이감도 좋죠. 확실히 중형급이다 보니까 인원도 편하게 탈 수가 있고 많은 짐까지 적재를 할 수 있는 강점이 또 있고요. 실내에서 옵션은 전동 시트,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오토 라이트. 자, 추가 옵션 중에 하나죠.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일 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삼 단, 통풍 삼 단, 중앙에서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stop and go, 엔진 스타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거리가 가격 대비 주행거리가 많지가 않은 편이에요. 십일만 삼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 십일만 킬로미터대에서 주행거리는 유지가 되어 있고요. 자, 국내 판매 일 등 에스유브이 중에 한 대죠. 가장 많이 팔린 차량이고 가장 가격 방어가 잘 되는 차량이고요. 성능도 뛰어난 기아의 쏘렌토 시리즈 중에서 All New 쏘렌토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최근에 가격이 한번 또 빠지면서 이제는 천만 원 초반대에서도 괜찮은 매물을 충분히 찾을 수가 있는 차량이 됐고요. 오늘 가격은 천삼백칠십, 천삼백칠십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